코옆 팔자 주름을 다른 데서 맞고 오신 분들 중에 조금 이상하게 돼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죄송하지만 원숭이상이 돼서 오시는 거죠. 얘가 나이 들면서 길어지는 거죠. 이렇게 입옆 팔자랑 연결되기도 하고 볼이 꺼지면 길어지는 게 나이 들어 보이고 처져 보이는 거기 때문에 끊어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코옆 팔자 주름에 필러를 할 때 또 하나 고려할 부분은, 안녕하세요. 모델로피부과 서부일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가 벌써 8년이 넘었는데요. 컨텐츠도 한 100여 편이 넘거든요. 그런데 코옆 팔자만을 주제로 다룬 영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저희 병원에서 가장 많이 물어보시고 시술도 많이 하는 부위 중에 하나가 코옆 팔자 주름이라서 오늘은 코옆 팔자 주름의 알파와 오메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옆 팔자 주름을 다른 데서 맞고 오신 분들 중에 조금 이상하게 돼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죄송하지만 원숭이상이 돼서 오시는 거죠. 코옆 팔자를 흔히 코 옆에 삼각존이라고 하는데 거기다가 필러를 많이 하세요. 거기다 귀족 수술도 하고 거기다 볼륨을 높여서 거기를 펴는 거를 많이 하는데 저는 좀 생각이 다릅니다. 그 부위는 10대들도 가지고 있는 얼굴을 이루는 굴곡이라고 생각해요. 눈 밑 애교살이 있는 분들 밑에 이렇게 선이 있지만 그걸 주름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처럼 앞광대가 이렇게 올라가면 이게 훨씬 리프팅 되어 보이고 입체감도 있고 어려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데, 그래서 옆에서 보면 이게 이렇게 나오면 여기는 꺼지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를 밋밋하게 채워버리면 이게 사람 얼굴이 그냥 밋밋해 보이고 평면적으로 보일 뿐 아니라 또 어떤 문제가 있냐면, 여기다가 필러를 넣게 되면 압력이 이렇게 앞으로만 올라오는 게 아니라 필러의 압력이 이렇게 미는 거죠. 위로. 사방으로 퍼지기 때문에 여기 있는 코 옆 팔자 지방을 밀면서 여기가 더 불룩하게 튀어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여기는 워낙 근육이 많이 움직이는 데가, 웃고 말하고 이러면서 많이 움직이는 데가 되기 때문에 여기 있는 근육이 자꾸 밀어요, 위로. 그러면 원래는 여기에 넣어뒀던 것이 위치 이동을 해서 이쪽으로 옮겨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다 넣어놓은 놈이 이쪽으로 올라가면 여기가 더 튀어나와 보이겠죠. 그래서 여기다 넣게 되면 오히려 더 빵빵해 보이기만 하고 뭔가 좀 이상하게 돼서 오시고 본인들도 뭔가 불만족스러워서 오시는 거죠. 사실 원숭이는 코 옆 팔자 주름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코 옆에 붙는 근육이 있는데 광대근이라고 있거든요. 이 근육이 코에 붙질 않아요. 그래서 원숭이는 코 옆 팔자 주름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다가 삼각존에다가 코 옆 팔자를 너무 빵빵하게 넣어가지고 완전히 여기를 밋밋하게 만들어 버리면 그냥 원숭이상이 되는 거예요. 코옆 팔자 주름이 여기는 이제 10대들도 가지고 있는 얼굴을 이루는 굴곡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얘가 나이 들면서 길어지는 거죠. 이렇게 입옆 팔자랑 연결되기도 하고 볼이 꺼지면 길어지는 게 사실은 나이 들어 보이고 처져 보이는 거기 때문에 길어지는 걸 끊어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코옆 팔자 주름의 이 밑에 쪽 부분을 하는 거죠. 제가 쓴 요 필러 책에 보시면 잘 나와 있는데 코옆 팔자 주름의 요 밑에 부분을 채우는 겁니다. 여기 부분이 나이가 들면서 점점 깊어지고 심하게 꺼진 분들은 그 위에까지 조금은 터치해 줄 수는 있어요. 조금 보완해 줄 수는 있지만 원칙적으로는 코 옆에 삼각존은 안 건드리는 게 좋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그럼 여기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입옆 팔자, 마리오네트 연결되어 보이는 것도 팔자처럼 보이고 볼이 꺼진 것도 팔자처럼 보이기 때문에 이 주변과의 밸런스를 생각해서 이 두 가지를 다 같이 치료를 해줘야 됩니다. 요 입옆 팔자 부분에도 이 연결 부분을 치료를 해야 되고요. 또 요 볼이 꺼지게 되면 요 코옆 팔자만 하게 되면 여기가 푹 꺼져 있으면은 울퉁불퉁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볼 필러도 같이 좀 해줘야 되는 거죠. 자, 이분도 보시면 코옆 팔자와 함께 볼이 많이 꺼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에 코옆 팔자와 함께 꺼짐을 같이 좀 해결해 줬던 케이스고요. 이분은 입옆 팔자가 심해서 코옆 팔자와 입옆 팔자를 같이 치료해 드렸던 케이스입니다. 코옆 팔자 주름에 필러를 할 때 또 하나 고려할 부분은 40대 후반 50대가 되면서 코옆 팔자 지방, 입옆 지방이 뭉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필러를 넣게 되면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볼륨이 증가하면서 좀 빵빵한 느낌이 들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코옆 팔자 지방이나 입옆 팔자 지방의 지방을 좀 줄여주는 지방 분해 주사를 같이 하거나, 요즘 HIFU라고 해서 뭐 울쎄라라든지 브이로 같은 그런 걸 이용해서 피부 밑에 3mm, 5mm 지방층을 줄여주는 그런 시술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를 좀 같이 하셔야 되지 않나 싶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도 60대신데 코옆 팔자, 입옆 팔자 지방이 발달돼 있어서 코옆하고 입옆을 동시에 진행하면서 지방분해 주사를 같이 했던 케이스입니다. 지금까지는 가만히 있어도 자리 잡고 있는 골져 있는 코옆 팔자 주름에 대해서 말씀드렸다면, 코옆 팔자 주름은 사실 웃을 때, 말할 때 심해지는 표정 주름의 요소가 있어요. 가만히 있을 때 꺼져 있는 건 별로 없는데 말하거나 몇 번 웃고 나면 화장에 이렇게 선이 간다. 그래서 찾아오시는 분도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필러를 볼륨업이 아니라 피부 진피층에 얕게 주사해서 탄력을 높여주는 hydro lifting 테크닉으로 주사를 해야 됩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코옆 팔자 주름 쪽으로 수직으로 좌우에다가 쭉 주사를 하게 되면은 마치 이게 고사리 모양 같다고 해서 뭐 고사리 패턴 주입법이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피부 진피층에 얇게 주입을 하게 되면 이 히알루론산 자체가 피부의 탄력 성분이기 때문에 웃을 때 심해지는 이 표정 주름이 탄력을 높여서 적어도 한 60% 이상이 개선이 됩니다. 이분도 보시면 굉장히 좀 심하죠. 근데 이게 시술하고 나서 적어도 한 60% 이상 개선된 것 같습니다. 표정 주름을 잡는 이 hydro lifting 테크닉 혹은 뭐 고사리 패턴 주입법은 피부 진피층에 주사를 하는 거니까 가늘지만 바늘을 써서 해야 되거든요. 피부가 워낙 질긴 조직이라서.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멍이 좀 드는 것은 우리가 감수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멍이야 한 4, 5일, 오래 가면 한 일주일 가지만 효과는 적어도 1, 2년 이상 지속되니까 저는 충분히 한번 시도해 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코옆 팔자 주름 필러 시술법을 다시 요약 정리해 드리면, 가만히 있을 때 골져 있는 코옆 팔자 주름에는 요 밑에 부분을 주로 한다. 요 삼각존은 아주 심한 분들만 조금 해드리지 여기를 너무 많이 하면 원숭이상이 된다. 요게 오늘 제 제일 키 메시지고요. 코옆 팔자 주름과 함께 같이 있는 입옆 팔자 주름, 마리오네트 라인이 심하거나 볼꺼짐이 심하면 그 부위도 같이 필러를 해야 된다. 동시에 코옆 팔자 지방이라든지 입옆 지방이 많이 발달되신 분들은 그 지방을 줄이는 노력을 해야 된다. 지방 분해 주사라든지 하이프 같은 시술 혹은 실리프팅, 리프팅 같은 시술 이런 것을 병행해야 된다. 그리고 표정 주름에는 멍이 드는 걸 감소하고 필러를 피부에다 얕게 누벼주는 그런 hydro lifting 테크닉 혹은 고사리 패턴 주입법을 이용해서 해야 된다. 요게 이제 코옆 팔자 주름의 총정리가 되겠습니다. 이처럼 코옆 팔자 주름 필러 시술도 개개인의 얼굴에 맞는, 그 상황에 맞는 맞춤형 치료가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은 코옆 팔자 주름 필러 시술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다음에는 좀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